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체리로즈입니다. 아, 오늘은 급하게 영상을 좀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카베 캐릭터를 제가 지난번에 사십 레벨 때 한번 영상을 올렸죠. 그리고 최근에 팔십 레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강해진 카베를 쓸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막상 써보니까 생각만큼 데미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나올까 하고 한참 좀 고민을 했었는데 보다 보니까 함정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어, 이 호요버스의 함정, 카베 개화 파티의 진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속으신 거예요. 아, 제가 속인 게 아니라 호요버스가 속였습니다. 아, 좀 이제 한번 뭐가 문제인지 천천히 볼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카베를 썼던 이유는 뭘까요? 아, 카베는 E 스킬하고 Q 스킬을 썼을 때 개화 씨앗이 즉시 폭발을 해요. 이 개화 씨앗이라는 거는 개화 반응 이제 풀속성이랑 물속성 캐릭이 어 이제 반응, 원소 반응을 하면은 풀 원핵이 생성되고, 이 풀 원핵은 필드에 최대 다섯 개까지 생성이 되고 시간이 오 초가 지나면 터집니다. 과부하하고 동등한 데미지가 나와요. 근데 이제 이 풀 원핵에다가 우리가 번개를 데미지를 주거나 불 데미지를 주면은 만개나 발화 반응이 터지죠. 이 만개, 발화, 개화 요런 애들은 격변 반응이라고 해요. 그래서 최종 반응 캐릭터의 원소 mastery하고 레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개 반응 같은 경우에는 라이덴의 어, 원소 mastery와 레벨이 중요하고, 발화 반응 같은 경우에는 데이아의 원소 mastery랑 레벨이 중요해요. 자, 그러면 개화 반응, 개화 반응 한번 볼까요? 어, 개화 반응 닐루 개화 파티가 있죠. 우리 대표적으로 닐루 개화 파티 같은 경우에는 풀 원핵이 생성되는 게 아니에요. 풍요의 핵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풍요의 핵 같은 경우에는 닐루의 체력 기반에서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대략 한 칠만 오천 정도를 맞추면은 최대 데미지가 나온다고 해요. 그런데 닐루 개화 파티가 아니라 그냥 일반 개화 파티, 우리 요번에 카베를 쓴 개화 파티 같은 경우에는 자, 풀 원핵을 만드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카베가 먼저 풀 공격을 하고 행추가 물 공격을 해요. 그러면 최종 반응 캐릭터 행추의 원소 mastery와 레벨에 의해서 풀 원핵의 데미지가 결정이 돼요. 이게 말이 되죠. 왜냐면 그게 원소 반응이니까. 반대로 행추가 먼저 물 공격을 하고 카베가 풀 공격을 하면은 어, 카베의 원소 mastery와 레벨에 영향을 받는 풀 원핵이 생성이 됩니다. 우리가 노렸던 건 사실 이거였어요. 그런데 카베 같은 경우에는 물 캐릭에 원소 mastery가 들어가는 반응이 있고 풀 캐릭에 원소 mastery가 들어가는 풀 개화 반응이 있더라고요. 이게 혼재가 되다 보니까 데미지가 굉장히 애매하게 들어가요. 이게 함정이었어요. 근데 이걸 개선하려면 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나히다 개화 파티입니다. 나히다 같은 경우에는 나히다 이 스킬을 공격을 해두면은 원소 반응을 할 때마다 이 점 오 초마다 풀속성 공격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이 점 오 초 안에 물속성 공격을 해두면은 나히다 원소 mastery 기준 해가지고 풀 원액이 생성이 됩니다. 이걸 터트리면은, 어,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거죠. 그러고 이제 다른 방법은 아, 자, 물속성 캐릭터도 원소 mastery를 올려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나온 물속성 캐릭터들을 보면 뭐 바바라, 모나, 행추, 타르탈리아, 야랑, 코코미, 아야토, 닐루, 그리고 우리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누구였죠? 어, 우리 캔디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캔디스까지. 아, 이렇게 많은 캐릭터가 있는데 이 캐릭터들 보면 어느 누구도 원소 mastery를 올려서 메리트가 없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원소 mastery를 올린 물속성 캐릭터라는 거는 어딘가 딜로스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카베 개화 파티는 아, 조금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일단은 지금까지 보기에는 나히다를 넣어주는 게 제일 베스트기는 한데, 나히다를 넣지 않은 카베 개화 파티는 음, 한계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 데미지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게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을 거야.
카베와 캔디스를 준비했어요. 자, 카베 스펙은 원소 mastery가 구백삼십칠이고요. 어, 레벨은 팔십입니다.
어? 어?
캔디스는 팔십이고 원소 mastery는 영이에요. 자, 이제, 어, 캔디스와 카베를 가지고 순서에 따라서 풀 원액 데미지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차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Wake up!
자!
자, 카베 선타로 갑니다.
스캔!
풀, 물.
비켜!
자, 여기서 나온 풀씨앗은 천구백이 들어가죠?
덤벼라!
덤벼!
자, 그럼 요 풀씨앗은 만 이천오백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보셨나요? 만 이천오백이랑 천구백이 차이가 나요. 원소 mastery에 따라서 같은 레벨인데. 그런데 우리가 전투를 하다 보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물이 나중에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이, 이런 문제점 때문에 지금 카베 개화 파티는 온전히 데미지를 내기가 좀 힘들어요. 자, 비경에서 한번 테스트를 하면서 데미지가 얼마나 뜨는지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파티 원소 mastery를 보면 레벨은 전부 팔십이고요. 자, 카베가 구백팔십칠, 생추가 이백, 레일라가 오십, 요요가 칠십삼입니다. 원소 mastery에 따른 데미지가 확실히 보이겠죠?
새로운 별, 바람, 월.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배워라!
장애물 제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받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제 괜찮아. 흐르는 물과 같이!
자, 야!
즉시 성급!
방해하지 마세요. 코카예요. 제
스캔! 하! 자, 하, 자, 장애물 제거!
자, 별이요. 강비만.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배워라!
스캔! 자, 자!
자, 이번에는 나히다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또 견문을 넓힐 수 있겠어.
이번 전투는 내가 생각해볼게.
나히다 개화 파티로 한번 가볼게요. 자, 원소 mastery는 카베가 지금 비경 버프가 살짝 남아서 천.
하?
아, 비경 버프가 아니네요. 맞나? 자, 천, 여기 이백, 구백팔십, 팔십칠, 뭐 대략 요 정도입니다.
부탁해. 전부 다 보인다고.
고화 신비.
작업 시작. 자, 자, 장애물 제거. 자,
커져라.
스캔.
자, 나히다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클리어 타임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네요. 자, 여기까지 한번 좀 살펴봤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 카베 단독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좀 문제가 있어요.
하?
카베를 닐루랑 같이 써가지고 이제 뭐
음? 음.
개화 데미지를 좀 올려주던가, 아니면은 뭐 백출이랑 같이 써가지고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백출도 개화 데미지 증가가 있으니까. 그렇지 않다면 방금처럼 나히다랑 좀 같이 써주던가 이래야 될 것 같고, 카베 단독으로는 개화 파티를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캐릭터라고 조금 보여집니다.
어? 어?
어, 다만 카베 같은 경우에는 운명의 자리에 자, 사돌파 개화 데미지 증가가 있는데 요게 이제 들어와 준다면 어느 정도 상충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육돌파에 범위 스플래시 데미지죠. 스플래시 데미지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음, 육돌파 정도라면 카베 단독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사돌파만 돼도 카베 단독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처럼 명함으로 사용하거나 일 돌파, 이 돌파 정도까지만 되신 분들은 카베 단독으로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고, 닐루나 백출, 나히다 정도까지는 같이 써주시는 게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삼 돌파는 궁극기 데미지 증가하기 때문에 이 궁극기 레벨 증가하면은 우리 또 궁극기를 발동했, 발동했을 때 즉시 폭발하는 개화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삼 돌파, 사 돌파까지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돌파까지 하신 분들, 음, 다른 캐릭터, 다른 오성 캐릭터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사성 캐릭터들 중에는 괜찮은 캐릭터라고 생각은 됩니다. 네, 여기까지 어, 오늘 짧게 영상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